예, 반갑습니다. 김영호입니다. 그 아까 여기 이제 우리 안토니오 국장님과 이 팀 베트만은 저보다 이제 연배기도 하지만 안토니오 국장은 저희 이제 상사였습니다. 유네스코에 있을 때 사 년 같이 있었는데 팀은 그 아이유씨엔에 제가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까지 파견, 아, 이천십삼 년에서 십오 년 파견했는데 같이 일했습니다. 삼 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분 형, 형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애숙 국장님은 제가 평소에는 누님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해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이거 가그나란 증표로 좀 말씀드립니다. 아마 이 자리에 그 안토니오 국장님 와 계시지만 좀 약간 그 맵 아이씨씨라고 있습니다. 예, 생물권 조정 이사회가 매년 파리에서 열립니다. 항상 이제까지 과거에는. 근데 이천구 년도에 파리 이외에 다른 곳에서 열렸는데 그게 제주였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그만큼 이제 아, 우리 제주가 그 유네스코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팀 베트만 국장님은 아까 뭐 이천십육 년에 책을 만드셨지만 처음으로 제주에 왔던 게 이천육 년도일 겁니다. 그게 이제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위해서 현지 실사를 왔는데 그때 아이유씨엔 대표로 왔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십 년 가까이 제주에 애착을 갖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 일범 센터장님께서 다양한 경험과 국제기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이제 우리 센터를 이제 발전시킬 건데, 이 아까 제주도는 유네스코 이제 뭐 상관왕이다 하지만 최초라고 이제 우리도 얘기하지만 이 자리가 최초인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지시다를 발전시키고 그 안에 이제 미다스를 발전시키는 가장 큰 동력원이 되는 게 최초가 있는데, 이 자리에는 그 제주를 사랑하시는 아이유씨엔과 유네스코가 이제 중심 국장이 와 계시고, 우리 이제 우리 일본 센터장님, 이제 강애숙 국장님, 이제 중앙정부 국제기구 이제 지방정부를 이끄시는 이제 좀 책임자로 와 계십니다. 근데 더 중요한 부분들은 여기에 해설사도 와 계십니다. 그리고 지역의 전문가도 와 계십니다. 그리고 한국 유네스코 위원회도 와 계시고 다른 국제기구가 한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지 알고 또 각자가 어떤 일 가운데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 미다스를 발전시킬 수 있는 동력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 발표의 핵심이 그겁니다. 이 미다스에 제가 삼 년, 또 유네스코 사 년 동안 있으면서 했던 게 이제 미다스 업무인데, 전 세계의 미다스의 focal point를 알려고 무수히 노력했습니다. 근데 잘 안 됩니다. 또 그 데이터는 old version입니다. 이미 contact point가 있는 것조차. 왜냐면 그걸 일일이 제가 메일을 보내든 뭐 대사관을 통해 가지고 국가를 통해서 뭐 연락을 취하든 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선진국에서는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업데이트, 업데이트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있고 리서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아프리카나 남미 이쪽에 많은 곳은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old version입니다. 예, 이런 차원들을 어떻게 해서 지속가능한, 우리 안토니오 국장님 말씀하셨지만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룰 것이냐. 여기 이제 지도에 보시면은 하트 모양으로 그려진 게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게 미다스 area입니다. 지구의 심장이라고 제가 그때 좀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만큼 핵심 지역입니다. 근데 이 지구의 심장이 흔들리는 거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focal point가 안 되고 업그레이드 데이터가 업데이트 안 되다 보니까 세계 관심에서 멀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그 지속가능 발전의 측면에서 약간 약화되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우리 일범 센터장님와의 이게 지시다가 우리 가치들 이해관계 다 이제 끄집어 끌어올려 가지고 우리가 세계를 이끌어가야 할 곳이기 때문에 아까 서두를 좀 길게 말씀드렸지만 핵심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그럼 전체적으로 좀 보면서 넘어갈 것 넘어가겠습니다. 은타치부 넘어가는 거지? 음, 이게 다 넘어가겠습니다. 이 자료들이 저희가 제가 유네스코에 있으면서 세계 각 세계 곳곳에 그 미다스를 담당하기 위해서 저희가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미팅을 했습니다. 이제 미팅도 시차가 다르기 때문에 아프리카의 시간 또 이제 아시아의 타임 다르게 해가지고 미팅을 계속했던 자료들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이 가기 위해서 했던 자료들이 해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이, 이 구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Managing MIDAS 하게 되면 나옵니다. 그, 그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게 national park가 딱 우리 한국에서부터 쭉 돼 있는데 이게 국, 기본적으로 국립공원은 미다스를 관리할 수 있는 최적의 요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가 컨트롤되기 때문에. 근데 이곳에 국립공원에 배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지역 주민들입니다. 이 local community들이 없습니다.
예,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적의 관리 체계를 갖출 수 있는 만약에 미다스 관리 방향이 나온다면 아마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이것도 아까처럼 지역하고 배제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참고적으로 저희가 조사하면서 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우리 팀이 만든 이 Managing 미다스입니다. 예, 이게 이게 자료에 나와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에 다 있어가지고 예, 이 부분은 잘 아시겠지만 근데 타겟 골이 다 다릅니다. 약간씩 이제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나중에 가이던스 만들게 되면은 이런 부분에 대한 조정 그리고 다른 이제 모니터링하고 보고서 채택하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조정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있는데 넘어가겠습니다. 도전들이 있고 그다음에 로컬 예, 지역에서의 이제 해야 될 거, 국가 레벨에서 해야 될 거, 이제 국제 기구 레벨에서 해야 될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예, 수많은 이해관계자가 있다는 말을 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선을 이제 고재량 대표님 나와 계신데 선을이 람사르 습지이기도 하면서 세계 지질공원이기도 하고 생물보전지역이기도 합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이 부분을 소개하는 이유가 지역 커뮤니티와 전문가들에 의해 가지고 그 지역이 지속가능한 삶을 살 수 있는 곳으로 바뀐 예이기 때문에 좀 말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처음에 비전을 설정하는데 예, 지역 전문가와 마을 사람들이 이 마을의 지역의 비전을 설정하고 그다음 명확한 타겟, 생태관광과 그다음에 일 차 산업, 친환경 일 차 산업이라는 어떤 그런 틀에, 틀을 마련하고 그다음 학교, 지역의 학교를 어떻게 잘 이제 이끌어 갈 것인가 이런 부분의 타겟을 정확히, 정확히 하고서 예, 변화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탁 회의를 통해 가지고 밑에서 끄집어냈습니다. 정확한 목표를 끄집어냈다는 겁니다. 예, 물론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설명하고 이해하고 같이 공감하게끔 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ecotourism이라는 게 생태관광이라는 게 상당히 처음에는 어려운 영역이었는데 지역에서 끄집어내고 제도도 만들었습니다. 거꾸로 지방정부의 조례를 만들어 달라 요구, 요청을 해가지고 그러면서 바뀌는 과정을 예, 겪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다양한 예, 생태관광에 대한 어떤 동네에 예, 사람들 이끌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친환경 일 차 산업 했는데 지역의 주민 입장에서 볼 때 아, 다양한 친환경 일 차 상품을 만들고 예, 그걸 팔기도 하면서 이제 예, 과정을 이끌어갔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그 표면장으로 지속가능 발전이 가장 그 사회적인 부분이 될 수 있는데 학생 수가 이십 명이었던 게 지금은 백 명이 넘었습니다. 정확히 몇 명 지금은 예, 백칠 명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지속가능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이제 그걸 가장 대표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예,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교육입니다.
예. 그래서 이, 예, 이, 이, 이까지는 이제 대중인 사례 말고 이게 우리 안토니오 국장이 허락해가지고 제가 미션을 다녀온 부분에 해가지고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 인터뷰. 수많은 이해관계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미다스 지역 내에 그런 부분들을 좀 각 나라별로 각 대륙별로 좀 파악하고 싶어가지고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그 먼저 이제 사진만 먼저 아까 예 이겁니다. 이게 이제 걸프 걸프 만화인데 인도입니다. 인도 끝자락 끝자락에 있습니다. 이 이게 람사르 사이트 지역이면서 생물권 보존 지역입니다. 이게 이제 마을 주민하고 이제 이제 이게 커뮤니티 맵 커뮤니티입니다. 대화를 하는데 이게 영어가 안 됩니다. 인도지만. 그래서 이제 했는데 여기에서의 얘기는 그렇습니다. 먹고 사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지역은 생태관광과 일 차 제조업, 생선 저 생선을 어떻게 해서 이제 그 제조업으로 바뀌어가지고 친환경 제품을 만들고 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이 있었고, 그 얘네들 애기 애기 애기들 이 커뮤니티하고 대화하는 과정 속에서 저쪽에서 원하는 애들은 자기는 가이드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자기네 지역을 알리는 가이드 직업으로서 갖고 싶다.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이 이루어졌는데 나중에 이제 여기서 나왔던 어떤 인터뷰나 그런 부분들은 이제 미다스 가이, 가이드북이 이제 만들어질 건데 그때 자세하게 나타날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개략적으로 소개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건 이게 생태관광의 모습입니다. 그쪽에서 스쿠버를 해가지고 하는데 이쪽이 기후에 기후변화에 상당히 이제 위태로운 지역인데 이 스쿠버도 그걸 피하면서 사람들의 더 예약자식으로 해가지고 붐비는 지역과 붐비지 않을 때 대비하면서 사는 지역. 이것도 아까처럼 이제 자프라 푸드 해가지고 이 친환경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판매하고 수출하는 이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이제 아까 다양한 관계자를 만나 인터뷰했다는 게 아까는 이제 지역에 있는 주민들, 지역의 국립공원 소장님들이 만나면서 이제 인터뷰한 부분들인데 이 부분은 이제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 이제 위원회의 유네스코 위원회의 사무총장을 만났었습니다. 근데 사무총장 인터뷰하니까 그쪽에서 강조하는 게 우리 김은영 이제 유네스코 한국 유네스코 부장도 아시지만 교육이고 이해관계자의 미팅을 원하셨습니다. 이게 서로 다르니까 이걸 어떻게 똑같은 목표를 가질 것이냐에 대한 주안점으로 한 1시간 정도 인터뷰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게 유네스코의 그 위원회, 각 국가의 위원회가 있는데 우리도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처럼 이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였습니다. 지금은 그 중간 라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인터뷰했었던 부분이고, 이게 오른쪽에는 아까 누가 있었냐면은 지역 시장입니다. 아까 전 단계로 보게 되면 예, 저쪽에 보면은 이제 지역 관리자입니다. 생물공원 지역 관리자와 그질공원 관리자가 있는데 그 좀 저보다 키 조금 분이 시장입니다. 그 지역 시장님. 그 지역 시장님과 인터뷰했는데 그분은 가장 이 앞에 있는 게 그 지역에서 만든 이 뭡니까 전통 그거 그거 예 담는 거. 이거를 이제 자기가 자기네가 많이 만들어서 팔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쪽에서 보니까 와이너리를 활용해 친환경 와인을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팔 것인가에 대한 고민, 생태관광으로서 어떻게 사람들을 많이 끌어들일까에 대한 고민이 똑같이 이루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이제 이제 예, 황산 이제 중국의입니다. 이게 중국의 매니저들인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물보전 지역 관리자하고 직원들입니다. 예, 근데 황산인데 복합 지역입니다. 세계 지질공원, 생물공원 지역, 세계 자연유산 지역인데 이쪽에 이, 이게 바람은 약간 중국은 좀 특이합니다. 이 중앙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과정이 이제 지역에서 결정되는 구조보단 위에서 결정되는 커가지고 우리랑 좀 약간 다른 세계 적용하기랑 약간 좀 다른 느낌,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좀 많이 느꼈는데 나중에 이제 인터뷰 것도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오른쪽 옆에는 아 이거는 이제 누구냐면은 이건 좀 황산 지역은 아닌데 이 저 와디입니다. 이집트 와디에 있는 습지, 람사르 습지고 세계유산 지역인데 그분들이 바라는 부분들은 결국은 이제 자기 직업, 취업입니다. 취업. 이 지역은 지금 구십 퍼센트가 지역으로 채워졌어요. 지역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왜냐면 오지고 외부에서 가서 이거를 관리하면 하기가 힘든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문성이 떨어집니다. 관리에 대한. 그러니까 제가 갔을 때는 거의 이제 쉽게 말하면은 관리체가 있나 싶을 정도의 느낌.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다는 부분들인데 이 지역 주민들 만나면 이분들도 공통적인 의견이 자기네 지역 사람들이 취업할 수 있게끔 해줘라는 게 예, 주였습니다. 예, 이게 이게 아까 똑같은 사진을 해가지고 근데 이게 이게 지역 상상 아마 이거 이집트 가보셨지만 그 중동 지역에 가보시 이런 패턴일 겁니다. 똑같이. 예, 똑같이 이런데 좀 더 깊이 있는 트레이닝과 이제 매니저 쪽의 관리 교육이 필요하다는 부분에 대한 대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아프리카 지역입니다. 이게 마라풀스 내셔널 파크 지역인데 이쪽은 이제 불 피우는 건데 아프리카는 야생에 살아남으니까 환경 교육장입니다. 환경 교육장인데 이 교육장에는 누가 책임자냐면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가 있는 이제 외국인, 미국 주, 미국인이 생각 있는 분이 가서 교육장을, 환경 교육장을 만들고 계속적으로 트레이닝 교육을 시켜왔다는 그 흔적입니다. 근데 특이한 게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우리 보통 하나님 하잖아요. 근데 앨런 머스크를 <laughs> 얘기하는 그러니까 참 이게 다 특이한 구조인데 그쪽에서 정보라든지 모든 게 다 얘기되고 있지만 한인 교육도 체계적으로 하고 싶고, 하지만 그 애들의 입장에서 볼 때 과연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아프리카로 이끌어갈 때 이제 어떤 교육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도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오른쪽은 레인저입니다. 레인저인데 특이한데 여성 레인저입니다. 우리 보통 아프리카에서 뭐 총 들고 방금 남자만 여성 되는데 여성이 레인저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여성을 위한 그 레인저 학교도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남녀 평등이라는 부분들을 또 지역에서조차도 어떻게 이걸 개선시킬 거냐의 노력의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인터뷰를 했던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까 우리 팀 배트맨도 얘기했지만 이 서호가 세계 유산 지역입니다. 근데 그러면서 그 문화 경관 지역입니다. 유네스코 문화 유산 문화 경관 유산 지역인데 아직까지 우리 네 개만 강조하고 있는데 확장성에 대해 얘기하고 싶다는 겁니다. 서호 지역은 람사르 습지 지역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안태공 국장도 강조했지만 결국은 미다스 지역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물권 보존 지역은 거의 다가 세계자연유산지로 바뀌어갈 겁니다. 핵심 지역 관련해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미다스 지역은 지금 오백 개 정도 돼가고 있지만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게 세계적인 추세고, 아직 팀이 이제 이천십칠 년에 런치하겠다는 게 그런 부분입니다. 정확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겠다는 식. 그게 현대 버전으로 했을 때 제가 볼 때 한 칠백 개 이상이 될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게 그때 인터뷰 소장했었는데 자기도 바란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물권 보존 지역에 얘기하니까 상당히 이제 관심이 있고 그 절차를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부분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배경에서 아까 안태용 국장도 맞지만 이거는 뭐 다 인식할 겁니다. 저희가 대화하면서 인터뷰를 느낀 게 이해관계자 하도 많은데 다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부분이나 타겟이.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과연 지속가능한 발전의 측면에서 어떻게 에스디지 골을 할 거냐 이런 거에서 가장 주안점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인터뷰 결과에서 나타난 부분들을 나중에 그 가이드 만들게 되면 할 건데 고쳐시킬 건데 이런 상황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얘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정답이 없다는 겁니다. 유토피아가 이상적인 예, 유토피아라는 게 사실은 이제 잡을 수 없는 꿈이라는 것처럼 이 현실의 인터뷰를 해보니까 그런 걸 많이 절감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겠고 이제 그런 이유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누가 이제 핵심 키워드고 첫 번째 뭘 해야 될 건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저희가 했던 부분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예, 말씀을 드리면은 예, 그래도 가이드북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가이드북 책 프로젝트가 단지 만드는 게 아니라 누가 만드냐, 누가.
그러니까 저희가 타겟으로 했던 거는 지역 주민 전문가가 중심이 돼가지고 글로벌 전문가 같이 조인해서 만드는 구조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십 년이 돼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십 년 뒤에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데이터가 나오고 가이드가 나- 가이드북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이드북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보통 우리 bottom-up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게 필요하다는 것 차원에서 가이드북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에나 이면에는 focal point가 누군지 예, 만들 수 있고 디비를 지속적으로 디비를 만들 수 있는 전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음 단계 미다스 월드 네트워크라는 게 이루어지. 왜냐하면 focal point가 있기 때문에 다음 단계인 네트워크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은 공통적인 게 뭐냐면은 각 지역의 대륙별로가 돌아다니면서 느낀 게 모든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원합니다. 좋은 사례, 좋은 어떤 성공적인 사례를 얻고 싶고 자기네도 이거를 쉐어하고 싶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가야 될 시작점이 아니냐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이드 프로젝트와 미다스 월드 네트워크라는 부분들이 연계되어 있고 시작점은 가이드북이 그 지역에 있는 로컬 전문가들의 책임하에 하나씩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역할이라는 부분들이 아까처럼 로컬에서 필요한 부분, 예, 국가 차원하고 유네스코가 해야 될 부분, public tourist 해야 될 부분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이제 모두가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중심 그냥 너무 저 예, 이, 이겁니다. 이제 outcome인데 저희가 플랫폼으로서 씨투씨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들을 예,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어차피 이제 세계가 미다스가 가장 키, 가장 중심이 되는 지구의 심장 역할을 하는 지역인데 이거를 이끌어가는 거는 씨투씨가 저희가 볼 제가 그동안 느끼면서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보단 더 중요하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한 번 더 언급하는 겁니다. 일단 우리 일범 센터장님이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이게 안토니오 and team. 이건 이제 아까 전에 황산인데 저렇게 이제 다 표시해 가지고 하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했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거 유네스코 이제 지구 이름 보냈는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